영광의 박수를 돌려드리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정도면 우리 교회 하나님 영광을 위한 교회로 무궁한 비전이 있음을 믿으십니까?
아멘.
아멘. 자녀들 말씀 안에서 잘 키우세요. 무엇보다도 우리 정승희 자매님이 예배 후에 아이들과 함께 씨름하면서 한 6개월 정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무대가 뭐 이렇게 좀 편찮은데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믿음의 자매고 믿음의 가정입니다. 특별히 믿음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기 전에 감사할 것들이 얼마 되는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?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추수감사를 맞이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감사할 것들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근데 사실 감사할 것들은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일이었습니다. 우리나라가 보험제도가 또 잘 돼 있고 그래서 건강검진 검사 받는 것도 감사했습니다. 왜냐하면 미국 같은 데는 건강검진 한번 받으려면은 수천만 원 들어간대요. 그런데 저는 지난 화요일 날 건강검진 받기 위해서 화요일 날 건강검진 받게 됐는데 건강검진 받기 전에 3일 전부터 식이요법을 하는 것을 가르쳐 주더라고요. 평상시에는 이것저것 잘 먹었는데 건강검진 받기 위해서 잡곡밥 먹어봐도 안 되고 고춧가루 있는 거 먹어도 안 되고 뼈 있는 거 먹어도 안 되고 씨 있는 거 먹어도 안 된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가리기 시작하는데 평상시에 잘 먹은 것이 너무 감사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건강검진 하루 앞두고 오전에는 흰 쌀밥만 먹으라고 하고 그리고 죽을 먹으라고 하고 점심부터는 굶게 되게 됐는데 굶으면서